여러분, 말세의 특징이 뭐죠? 믿음이 식어지는 거예요. 본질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다른 걸 쳐다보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건물을 더 자랑하고 우상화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숫자를 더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이렇게 시설이 굉장하다? 과시하는 거예요. 그 오래 못 갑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성전은 왜 무너졌을까? 이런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눠보자 합니다. 저는 코로나 직전에 이스라엘에 가서 성지순례를 한 적이 있습니다. 많은 곳을 갔지만 아주 인상 깊게 남은 곳은 통곡의 벽이라는 곳에 갔을 때입니다. 여러분, 그 통곡의 벽에 가니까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통곡의 벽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상적인 것은 그 통곡의 벽, 그 틈틈 사이에 수많은 쪽지들이 이렇게 접어서 있는 것이 끼워져 있었어요. 아주 뭐 보니까 깊숙이 있는 것도 있고 또 최근에 넣은 것 같은 그런 것도 있고 아주 꽉 차 있었어요. 아마 오는 사람마다 기도하면서 자기의 간절한 소원을 적어서 그 틈에다가 계속 꽂아 놓으면서 간절히 기도했기 때문에 그 많은 기도 쪽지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통곡의 벽은요, 예수님께서 계시던 그 당시 헤롯이 지은 성전 벽 중에 일부였어요. 다른 거 다 무너졌어요. 근데 그것만 남은 거예요. 그, 그 벽만 해도 이천 년이 더 넘었죠. 그런 벽이 남아있었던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다른 곳은 다 이렇게 무너뜨렸는데 왜 그 벽을 남겨놨냐면요, 그 벽은 일종의 축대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벽을 강제로 무너뜨리면은 아, 이거 큰 사고가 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 벽은 건드리지 못하고 로마군이 남겨놨다고 했습니다. 그 덕분에 후손들이 가서 거기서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이스라엘에는요, 성전이 세 번 건축됐습니다. 제일 먼저 지어진 성전이 뭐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죠. 원래 아버지 다윗이 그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 안 하셨어요. 너는 전쟁에 나가서 피를 너무 많이 흘렸다. 하지 마라. 네 아들이 해라. 그래서 솔로몬이 정성껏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근데 그 솔로몬 성전은 바벨론이 유다 나라에 침략해 왔을 때 무너뜨렸습니다.
불질르고 약탈하고 많은 포로들을 바벨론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때 파괴됐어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바벨론에 끌려갔던 포로들이 고레스의 해방령으로 고국으로 돌아와서 다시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스룹바벨 지도자의 영도하에 경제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아주 간소하고 소박하게 지었습니다. 그래도 성전이에요. 그것을 스룹바벨 성전이라 그래요. 두 번째 성전입니다. 그 다음에 그것이 그래도 잘 있으면 모르는데 기원전 육십삼 년에 로마군에 의해서 다시 무너집니다. 기구한 역사예요. 왜 꼭 침략군들은 올 때마다 성전을 무너뜨릴까요? 참 기구한 역사예요. 그 후 성전은 또 기적적으로 재건이 됩니다. 그게 누가 했냐면요, 헤롯 왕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고자 원래 있던 솔로몬 성전보다 규모는 더 크게, 그 다음에 비싼 대리석을 써서 화려하게 확장하고 재단장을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마음을 환심을 샀어요. 원래 여러분 헤롯이 유대인이 아니에요. 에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 간교한 헤롯이 그 정치적 혼란을 틈타서 로마 사람들에게 잘 보여가지고 이스라엘을 통치할 수 있는 왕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싫어하죠. 어, 유대인들이 아닌 그 헤롯 가문이 우리를 통치할 수 있어? 그러니까 수근수근 됩니다. 그래서 그걸 안 헤롯이, 아, 어떻게 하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살까? 아, 그렇구나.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대대적인 공사를 합니다. 많은 돈과 인력을 투입해서 재건한 것이 바로 헤롯 성전입니다. 여러분 본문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그 성전에 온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 당시 그 헤롯 성전은요, 완공된 상태가 아니었어요. 아직도 재건축 중이었어요. 근데 아마도 이 외관, 외모는 완성된 것 같아요. 그 당시도 그 헤롯 성전은요, 화제거리였어요. 왜냐면 돈을 아낌없이 헤롯이 투자해가지고 비싼 대리석을 써서 아주 화려하게 재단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왔던 예수님의 제자들도 한번 구경하고 가자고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laughs> 구경은 안 하시고 기가 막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죠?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의 말씀이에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겨지지 않고 다 어떻게 되리라? 무너지리라. 여러분, 헤롯 성전은 제삼 성전입니다. 예수님이 이 제삼 성전이 헤롯 성전까지 지금 재건 중이에요. 완성품이 아니에요, 지금. 근데 그것까지 무너지리라 예언을 하셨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죠?
헤롯 성전은요, 에이디 육십사 년에 완공됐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또 부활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도 계속해서 지어져서 에이디 육십사 년에 겨우 완공이 됐는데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와서 완전히 무너뜨렸어요. 왜 그랬죠? 이스라엘에서 봉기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진압하려고 왔는데 이스라엘도 완강했죠. 그래서 아주 본때를 보이려고 예루살렘 성전을 다 무너뜨렸습니다. 예수님의 예언이 이루어진 거예요. 결국 유대인들이 세운 세 개의 성전은요, 다 무너졌어요. 그럼 우리는 그 성전이 파괴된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첫째는 정치적인 이유예요. 여러분, 외부 세력들이 유대 나라를 쳐들어왔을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죠? 유대 민족의 정신적인 지주가 될 만한 상징적인 건물을 헐어버리는 거예요. 가장 신앙적이고 정신적인 지주가 될 만한 건물은요, 의심할 여지 없이 성전입니다. 그 성전을 헐어버렸어요. 성전을 파괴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역사를 보면요, 이스라엘뿐만 아니에요. 모든 나라 적군들은요, 어느 나라에 쳐들어가면 그 나라의 기념비가 될 만한 어떤 그 건물이나 그 유적지를 다 파괴합니다. 여러분, 이집트에 가면 스핑크스라는 크대한 건축물이 있죠. 보면 어떻게 되죠? 스핑크스? 코가 뭉개져 있어. 코가 없어. 다 깨져가지고. 그 일설에 의하면 나폴레옹이 군대를 이끌고 이집트 원정을 갔을 때 나폴레옹 부하들이 그 스핑크스에 대고 사격 연습을 했답니다. 이 민족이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죠? 성전이 파괴된 이유가 경제적인 이유예요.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에는 기본적으로 솔로몬 시대부터 제사를 드리기 위한 모든 집기를요, 고급스럽게 만들었어요. 금으로 그릇을 만들고, 은으로 만들고, 동으로 만들고. 그럼 이게 다 뭐죠? 이게 다 돈이에요. 값어치 나가는 거예요. 솔로몬은요, 금이 많았죠. 금으로 방패를 만들어 놨을 정도예요. 그러니 여러분, 그 소문이 다 퍼졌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탈의 대상이 돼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그랬죠. 돌 위에 돌 위에 남겨지지 않고 다 무너진다고. 왜 그랬나 봤더니 그 당시 로마군이 쳐들어왔을 때 한 가지 소문이 돌았어요. 그게 뭐냐면 예루살렘 성전에 가면 돌 사이사이에 금을 숨겨놨다더라.
그래서 그 금을 찾으려고 로마 군이 그 성전에 쌓아올린 그 벽돌을요, 하나하나 해체한 거예요. 금을 찾으려고. 아주 철저히 파괴된 거예요. 아까 그 통곡의 벽만 빼놓고 다 파괴된 겁니다. 셋째는 우리가 성전이 무너진 이유를 신앙적 관점에서 봐야 돼요. 한마디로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이 될 만한 성전인데 그 성전을 왜 무너뜨리도록 허용하셨죠? 그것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가 성전이 무너지는 결과를 빚은 겁니다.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은요, 큰 착각에 빠져 있어요. 자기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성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참 근거 없는 믿음이에요. 이것은 사실은 하나님보다 이 성전을요, 우상화한 거예요. 사람들은 희한해요. 뭔가 크고 화려하고 이런 거 보면요, 우상화하려는 그러한 경향이 있어요. 여러분, 그 민속신앙에서도 그런 거 많죠. 어떤 마을에 아주 큰 바위가 있다든지, 어떤 마을에 무슨 큰 나무가 있다든지, 그런 사람들 그걸 어떻게 여기죠? 신령스럽게 여기, 신성하다 그래요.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이 거대한 성전을 이 사람들은 우상한 거예요. 마치 여러분 사사시대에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전쟁이 났을 때 하나님의 법궤를 지고 갔잖아요. 왜? 이 하나님의 법궤를 갖고 가면 우리가 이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법궤를 우상화한 거죠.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그 법궤 뺏겼잖아요. 전쟁에서도 지고 법궤도 뺏기고 그 법궤를 지고 나간 엘리의 두 아들은 다 전사했어요. 이게 착각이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법궤를 섬기거나 하나님의 성전을 우상화한 거예요. 성전을 우상화하는 이러한 사람들의 그 행동은요, 성전이 크게 화려한 시대일수록 더 크게 유행을 했습니다. 여러분, 화려함으로 따진다면 당연히 솔로몬 시대에 솔로몬의 성전이 가장 화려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재목을 이미 다윗이 다 준비해뒀고 솔로몬은 그 성전을 짓기 위해서 많은 비용을 들여서 아주 고급 재료만 갖다 썼어요. 아낌없이 투자했어요. 그에 비해서 바벨론에서 귀환한 사람들이 세운 스룹바벨 성전은 어떻게 됐죠? 그때 돈이 없었어요, 별로. 아주 그냥 최소한의 비용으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아담하고 소박했어요. 근데 세 번째 지은 헤롯 성전은 아까 얘기했듯이 역시 좋은 재료를 들여서 지었기 때문에 규모도 크고 화려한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을 만족시켰다 그래요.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사람의 심리는요, 별다른 차이가 없어요. 사람들은 예배당이 크고 화려할수록 신뢰감을 갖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들마다 좀 무리를 해가지고 교회를 막 크게 건축을 합니다. 멋있게. 아주. 교회 탑도 세우고 음향도 아주 그냥 빵빵하게 해놓고 그리고 좀 과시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잘못하면요, 유대인들이 하나님보다 성전을 우상화한 것처럼 우리가 교회 건물을 우상화할 수가 있어요. 큰 실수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교회 건물을 자랑하고 자기 신앙보다 교회 건물을 자랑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청년 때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일 년간 다닌 적이 있다 그랬죠? 근데 제가 일 년간 거기를 다니면서 느낀 게 뭐냐면 사람들이 대놓고 말은 안 해. 대놓고 말은 안 해요. 근데 사람들 마음속에 은근히 뭐가 있었냐면 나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교회 다닌다. 그런 자부심이 보였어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교회인가요? 아니죠. 세계에서도 가장 큰 교회, 가장 성도수가 많은 교회 다닌다는 그런 자부심이 보였습니다. 구역장들이나 일반 성도들에게도 그게 보였어요. 사람들은 그런 게 있어요. 그걸 무시 못해요. 근데 여러분, 건물보다 중요한 거는요, 신앙이에요. 그것도 남의 신앙이 아니라 내 신앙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거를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미안하지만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교회 건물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앞으로는 장담 못합니다. 그건 왜죠? 사람들의 신앙이 예전만 못해요. 사람들의 열심이 예전만 못해요. 사람들의 헌신이 예전만 못해요. 점점 점점 저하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일수록 더 그래요. 그래서 미래가 불투명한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참된 신앙을 가진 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사실은 통곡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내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하고 주님께서 제자들 앞에서 반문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여러분, 말세의 특징이 뭐죠? 믿음이 식어지는 거예요. 본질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다른 걸 쳐다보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건물을 더 자랑하고 우상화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숫자를 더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이렇게 시설이 굉장하다? 과시하는 거예요. 그 오래 못 갑니다. 헤롯 시대에 헤롯이 아주 멋진 성전을 지었을 때 유대인들은 크게 만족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 했죠? 돌 위에 돌 하나가 남자가 다 무너지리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불을 확 꺼버렸어요. 착각하지 말아요. 당시 유대인들은 헤롯이 지은 성전을 보고 굉장히 만족하고 있었어요. 그게 뭐죠? 왜 그러죠? 그 성전을 출입하는 제사장들의 종교적인 허영심을 만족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교회 건물 어마어마해요. 큰 체육관만. 거기 들어가는 성도들이 어떻게 될까? 어떤 마음이 들죠? 분명히 그들의 종교적인 허영심을 만족시켜 줄 겁니다. 왜? 규모가 크잖아요. 그 당시 헤롯 성전도 그랬다니까요. 자부심이 들만 했어요. 그러나 주님 보시기엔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종교적 허영심이라. 그래서 헤롯 성전이 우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예수님은 뭐라 그랬죠? 내 아버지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러셨어요. 예수님 항상 본질을 생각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갔더니 어떻게 돼요? 돈 바꿔주는 환전상들, 재물을 파는, 짐승을 파는 사람들로 막 가득 찬 거예요. 아, 무슨 성전이 이래. 기도하는 분위기가 전혀 안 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불같이 화를 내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떠난 성전은요, 아무리 화려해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 곧 무너질 것이기 때문에. 왜 본질을 까먹었어? 왜 본질을 잃어버렸어? 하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그 성전을 무너뜨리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떠난 성전은 아무리 화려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건 빈 껍데기예요. 곧 무너질 운명에 처한 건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은 과거부터 성전이 외족들로부터 자기들을 지켜줄 거라고 굳게 믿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여러분, 아까 그랬죠. 성전이 왜 파괴됐을까? 성전이 왜 무너졌을까? 가장 근본적인 성경의 답은 뭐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때문에 무너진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제일 먼저 솔로몬 성전, 첫 번째 성전이 무너질 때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스룹바벨 성전 무너졌죠? 그 다음에는 헤롯 성전이 무너졌죠? 이 성전이 차례차례 무너지는 과정에서도 깨달음이 없었어요. 이 민족만 탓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원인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스라엘 민족의 비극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화려한 웅장한 규모 있고 멋있는 그 성전이 그들의 죄를 가릴 수는 없었죠. 여러분, 화려하고 큰 교회 다닌다고 자신들의 죄를 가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의미가 없는 거예요. 다 무너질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예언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에게 돌로 쌓은 성전은 더 이상 뭐죠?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 의미가 없죠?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성령께서 강림한 이후부터 각 사람의 마음속에 성령께서 들어가 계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 우리는 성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일각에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사 성전을 짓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말이 있어요. <laughs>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옛날 구약 시대는 의미가 있었죠. 근데 의미가 없어요. 왜요? 이제 주님은 그러한 성전에는 거하지 않으세요. 이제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과 제가 이제 성전이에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우리 몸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각 사람 한 사람이 어디죠? 걸어다니는 성전이 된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도전하신 거 아니에요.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세우리라. 도전하셨어요. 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 성전이 이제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세우면 뭐예요? 죄로 인하여 이민족이 쳐들어와서 무너뜨릴 텐데 이제 그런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성전의 시대가 이제 끝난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입니다. 움직이는 성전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누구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되죠? 우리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음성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돼요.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돼요. 주님을 만족시켜드려야 돼요. 그럴 때 우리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우리를 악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